아, 뭐 재미난 컨텐츠 없나? 응? 얘가 왜 갑자기 전화를 했지? 뭐 돈 빌려달라는 거 아니야? 여보세요?
야야야, 이번에 포켓몬스터 스트라이킹 캔디 새로 나온 거 봤어?
새로 나온 거는 모르고, 근데 꾹티비에서는 구독자분들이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어허, 얘가 뭘 모르네. 야, 이번에 거기서 뭐 나오는 줄 알아? 이십사 케이 진짜 금 띠봉띠봉실이 나온다고.
어? 진짜로?
진짜라니까. 유행을 아주 그냥 뒤처지고 있구만. 아니 근데 너 어, 어디서 리뷰한다고? 꾹꾹꾹 티비? 그게 누구야, 그 듣보잡은?
이야, 진짜 이십사 케이 거짓말 치지 마! 어디서 거짓말을 치고 있어. 꾹티비도 모르고. 잠깐만, 진짠가? 스트라이킹 캔디 어디 있다는 거야? 이십사 케이가 어디 있어? 거짓말이구만. 잠깐만, 여기 있다. 이십사 케이 골드 스티커 시리즈 등장? 오, 진짜야! 오십 종의 포켓몬 이십사 케이 골드 스티커를 모두 모아보세요. 판매는 현재 씨유 편의점에서만 저는 구매하는 편이며 다른 편의점에서는 아직 발견을 못함. 뭐야, 스티커 왜 이렇게 이뻐? 진짜 황금이야. 이거 얼마야? 뭐야, 사천구백 원? 아니야, 이 컬렉터로서는 가격이 중요하지 않아. 가자.
없는데? 여기도 없구만. 여기도 없네. 아, 여기도 없는 것 같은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니, 어떻게 편의점에 하나도 없어? 아니, 이걸 어디서 구한담? 잠깐만, 이거 뭐야? 인터넷 배송이 안 돼서 포기했던 종목인데 홈플러스 어플로 주문이 가능하더라고요? 오케이. 팝핑 캔디 좋았어. 있다. 포켓몬 팝핑 캔디 있어! 있다! 있어! 그렇지. 우와, 삼천 원! 개꿀! 몇 개 사야 되지? 오, 사십사 개 살 수 있어. 그렇지. 사십사 개. 십, 십삼만 원은 좀 센데? 조금만 내릴까? 삼십 개 정도 내가 투자할 수 있지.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포켓몬스터 띠봉띠봉실 콜렉터라면 참을 수 없는 스티커가 출시가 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무려 이십사 케이 금박 포켓몬 띠봉띠봉실 리얼 골드 띠봉띠봉실. 편의점 열 군데 정도를 들렸는데 다 팔렸는지 인기가 없어서 안 들어오는 건지 절대로 구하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어플을 통해서 결국에는 구했습니다. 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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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꼬고리. 진짜 포켓몬빵 엄청 많이 깠었잖아요. 와, 나도 근데 많이 하기는 했다. 제가 뮤랑 뮤츠는 결국에는 못 뽑아냈지만 그래도 요거 제 자랑 기라티나. 그리고 또 하나 자랑 있는데 오류실 비싼 거 아시죠? 오류실. 오류실보다 조금 더 꼬질꼬질한 오염실. 파이리빵인가요? 소스가 새가지고 제가 지금 그래서 삼십 개 정도만 구매를 해왔죠. 이 친구가 원래는 이제 사천구백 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아까 딱 그어져 있고 삼천오백 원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사천구백 원짜리가 삼천오백 원으로 세일하고 삼천오백 원짜리가 삼천 원까지 떨어졌다는 거거든요. 오호, 이게 인기가 많이 없었나봐. <laughs> 그래서 저처럼 진정한 콜렉터, 이런 사람들은 지금이 기회야. 저렴해졌을 때, 사람들이 안 살 때, 이럴 때 사가지고 딱 모아놓으면 나중에 분명히 인기가 다시 돌아온다잉. 아, 여기 안에 지금 관동지방에 오십 종류의 스티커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관동지방이라 그러면 여기 앞에 그림 나와있듯이 약간 근본 포켓몬들 있잖아요. 푸린이라든지 진상 포켓몬 피카츄라든지 이상해씨라든지 이브잉, 아 뮤! 옛날에 띠부띠부실은 뮤츠가 구하기가 진짜 힘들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요거는 뮤가 진짜 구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목표는 뮤츠랑 뮤를 제가 띠부띠부실로 못 뽑았기 때문에 여기서 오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샀는데 나오겠지 설마? 뭐가 잔뜩 들어있긴 하다. 아, 이게 그거네. 팝핑 캔디. 전기 맛도 있고 벌러베리, 복숭아 맛, 콜라 맛, 사과 맛도 있어. 팝핑 캔디가 뭐였더라? 아, 아 입에 들어가면 그 탁탁 터지는 거 있잖아요. 우와, 상큼해. 자, 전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누리끼리 하면서. 으아! 오, 진짜 찌릿찌릿해. 꼬고리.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스티커, 오, 여기 있다. 이십사 케이 골드라고 적혀 있고요. 첫 스타트가 중요해. 여기서 만약 수룩챙이, 발챙이, 비인기 포켓몬들 있잖아요. 그냥 영상 끝낼게요. <laughs> 자, 첫 번째는 어떤 포켓몬이 나왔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오! 어! 뭐야! 리자몽이 나왔습니다. 뭐야? 우와, 대박! 리자몽인데 금색 리자몽입니다. 오, 진짜 멋있다. 기존 띠부띠부실 보여드릴게요. 리자몽이 있었네? 어, 리자몽 띠부띠부실이 있었구만. 조금 살찐 리자몽이긴 하지만 <laughs> 착시 현상이에요. 기존 띠부띠부실이랑 모양 자체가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이십사 케이 금박 스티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딱딱합니다. 쇠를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와, 스티커 자체가 진짜 멋있긴 하다. 자, 두 번째 스티커! 고스트가 튀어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문제점이 있다. 원래 띠부띠부실 같은 경우에는 이름도 스티커가 위쪽에 넣어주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이름이 따로 안 들어가 있네. 이름 스티커를 만들게 되면 금이 또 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빼버린 것 같습니다. 내 말이 맞지? 자, 어쨌든 간에 뭐 중복 안 나왔으니까 좋지 뭐. 자, 세 번째. 오, 나왔다. 오, 야, 한 마리 집어서 좋았어. 초반에 확 튀어나와라. 확! 아, 골덕입니다. 고라파덕이 진화한 거죠. 네 번째, 파! 오! 프리저! 어? 아이, 피존이잖아. 잠깐만, 피존투인가? 머리카락이 지금 날개 뒤쪽까지 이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피존투! 좋았어. 중복 안 나오는데? 다섯 번째, 팍! 아, 이상의 풀이다. 이상의 풀. 좋았어. 씨, 씨, 씨. 뭐야, 왜 똑같아? 이상의 씨가 진화한 이상의 풀입니다. 근본 중에 근본 스타팅 포켓몬에서 진화 형태이기 때문에 멋있어. 자, 여섯 번째입니다. 팬텀입니다. 고스트가 이런 식으로 진화하게 되면 팬텀이 되는 겁니다. 자, 일곱 번째는 쫙! 아하, 아쿠스타네요. 보라색 몸을 가진 별가사리 친구죠. 입체적으로 딱 표현을 너무 잘했죠. 자, 다음 여덟 번째. 아! 좋았어! 이상해씨 <laughs> 등에 아주 그냥 마늘종을 달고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운 그런 모습입니다. 얼굴 다 개구쟁이죠. 야, 근데 진짜 중복 진짜 안 나온다. 오늘 뭔가 느낌이 좋은데? 아홉 번째. 자, 나와라 뮤! 아, 거북이입니다. 거북 거북. 골드로 되니까 무슨 약간 전설의 꼬부기 같아. 느낌이 약간 거북 거북 이럴 것 같아. 배 부분에 거칠거칠한 표현도 너무나 멋있죠. 자, 다음 이 몇 번째지? 와, 벌써 열 번째요? 아! 이상의 꽃이 나왔습니다. 이상해 씨 시와 다 모았어. 이상해 씨는 약간 귀여운 청개구리? 그런 느낌이라면 이 이상해 꽃은 거의 황소 두꺼비. 어? 자, 열한 번째 공개합니다. 그렇지! 리자드가 나옵니다. 이제 파이리만 뽑으면 이제 스타팅 포켓몬 두 개 마스터입니다. 엄청 못된 애한테 파이리가 버림을 받아가지고 지우가 파이리를 걷어들이죠. 근데 갑자기 리자몽으로 진화하면서 막 지우 말 안 듣고 막 지우한테 불로 막 쏴가지고 얼굴 태워버리고 막 이러잖아요. 얘기를 왜 했지? <laughs> 자, 다음은 어떤 것이 나올지. 오, 라프라스! 이 라프라스가 제가 기억나는 게 바다 건널 땐가? 지우랑 애들이 얘, 얘 라프라스를 타고 막 어디론가 이동했던 그런 장면이 기억이 나는데, 이 라프라스가 그 바다 공룡 플러스 그 바다 거북 합쳐진 모티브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등에 막 따개비 같은 거 달고 있잖아요. 그쵸? 야, 근데 중복이 진짜 단 하나도 안 나온다. 삼십까지 나오면 진짜 레전드인데. 자, 다음 어떤 것이 나올지. 어? 아? 어? 오케이! <laughs> 나 중복인 줄 알았어. 어니부기가 나왔습니다. 어니부기. 꼬부기가 원래 약간 맨질맨질한 약간 대머리 스타일이잖아요. 근데 옛날에 그 철권 캐릭터 중에 헤이아치라는 캐릭터 있어요. 어니부기도 귀털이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나있죠. 거북왕만 나오면은 완전체인데? 좋았어. 오늘 진짜 좋게 나오고 있어. 이쯤이면 원래 중복이 하나둘씩 튀어나오거든요. 오늘은 뭔가 다르네. 자, 다음! 핫! 어차피 중복 나온 김에 붙여볼게요. 이런 식으로 뗀 다음에 싹 붙여가지고 잘 문질러. 이렇게 요 위에 끝대기를 딱 떼주면 와우, 우와, 진짜 맨질맨질하다. 포장지에 싸져 있는 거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반짝반짝거리고, 원래는 중복이 한번 나오잖아요. 그럼 다음 거는 잘 안 나오기 마련이야. 맞죠? 오, 그래 그래 그렇지. <laughs> 어머 귀여워 픽시. 근데 픽시 등에 있는 거 날개예요? 픽시 날 수 있나요 여러분들? 아니 픽시가 날 수 있나 없나 이런 건 안 나오긴 하는데 지금 놀라운 게 하나 있어요. 픽시 키가 일 점 삼 미터야. 왜 이렇게 커? 이만한 거야? 자, 다음 거 미우다! 와, 이제 진짜 중복 나오기 시작한다. 큰일 났다. 뭐 어떤 거지? 중복만 안 했으면 좋겠는데. 뮤츠! <laughs> 나왔습니다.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와, 포켓몬 통틀어서 이 뮤츠가 진짜 인기가 너무나 많죠. 인간들의 그런 실험에 의해서 태어난 슬픈 스토리가 있는 그런 포켓몬이다 보니까 멋있고 뭔가 짠하게 생각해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진짜 너무 멋있다. 이야, 딱 손가락 세 개 딱 이렇게 펼치고 있는 거 보세요. 근데 저는 이 뮤츠를 볼 때마다 조금 의문이 드는 게 드래곤볼의 프리저 있잖아요. 프리저도 약간 뮤츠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둘 중에 한 명은 따라한 것 같거든요, 제 생각으로는. 뮤츠가 형일까요? 아니면 프리저가 형일까? 자, 다음 스티커는 아!
고스가 나왔습니다. 팬텀이 진화하려면은 고스트가 필요하고 이 고스트가 되려면 이 고스가 필요한 겁니다. 아, 한 박스 끝! 자, 이제 열두 개만이 남았습니다. 근데 피카츄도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피카츄도 한번 나와줄 때 된 거, 어? 부, 불가사리 있잖아요. 그, 아, 아, 중복! 지금 생각보다 여러가지 수가 나왔기 때문에 중복이 나오는 거 조금 어, 이해는 가요. 중복만 아니. 음. 아하, 깨비드릴조가 나왔습니다. 그 포켓몬스터 첫 화인가? 피카츄랑 지우랑 아직 친구 안 됐을 때 그때 깨비참인가 깨비드릴조인가 아무튼 와가지고 피카츄를 엄청 공격하는데 지우가 이제 감싸면서 이제 깨비참이한테 등을 계속 쪼여요. 그러면서 피카츄를 구해주면서 피카츄가 감동 먹어가지고 바로 둘이 불알 아니, 아니, 엄청 친해지거든요. 그 깨비참이 진화한 불알 아니, 아니, 드릴조입니다. 피카츄고 뭐 이거는 안 나와도 돼. 뮤만 한번, 뮤만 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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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신용입니다. 포켓몬스터 일 기 때는 이 신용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신용이 이제 민용이, 민용아, 전설의 용처럼 생긴 아주 귀여운 포켓몬인데 그 친구가 진화했을 때 이 신용이거든요. 이 신용도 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자, 다음 거는 뭐 어떤 게 나왔을지 제발 뮤 한 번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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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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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와, 이제 그냥 진짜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 뭐야? 아, 넬루미입니다. 넬루미. 넬루미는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거 넬룸 넬룸 거리면서 이제 침 튀기면서 공격하는 친구인데 일단 중복 안 나왔으니까 괜찮 괜찮. 오늘 그냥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주자. 뭐야? 아! 아까 제가 얘기했던 피카츄 공격했던 진상 중에 진상 깨비참입니다. 몇 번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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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카츄다! 아야! 야, 이거 어디 보기. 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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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자몽 같은 거 하나 더 나와라. 야, 차라리 중복 나올 거면 리자몽! 오케이! 갸라도스입니다. 오케이, 좋았어. 바보같이 공격도 못하는 잉어킹이 바로 진화한 게 갸라도스 아니겠습니까? 야, 근데 오늘 진짜 중복 진짜 안 나오긴 한다. 그쵸, 여러분들? 역대급으로 안 나오긴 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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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거는, 다음 거는, 다음 거는, 다음 거는! 오, 좋았어. 이스 롱스톤이 나왔습니다. 지우가 첫 번째 그 마을 가가지고 관장한테 찾아가잖아요. 근데 바로 웅이였죠. 첫 번째 관장 맞나? 아무튼 웅이 포켓몬인 이 롱스톤, 이 롱스톤이랑 피카츄랑 아주 그냥 고전하는데 전기가 안 통해가지고 물 뿌려서 이제 롱스톤을 잡았나? 그랬죠? 자, 이제 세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여기서 뮤 나오는 것도 웃겨. 어떻게 이렇게 또 마지막까지 어? 끌고 갈 수가 있어. 나오지마, 차라리. 나오지마! 아유, 왜 안 나와? 괜찮아, 두 발이 남았습니다 아직.
자자자자자 다음은
아, 초반에 나와서. 와, 이렇게 끝나면 안 되지. 마지막에는 새로운 거. 자, 마지막 과연 뭐가 나?
뭐가 나왔을지.
뮤가 나와서 왜? 어, 죄송합니다. 자, 진짜로 봅니다. <laughs> 뮤 필요 없어. 중복만 아니게 제발. 오! 아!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금박 띠부띠부실인데 진짜 금이 들어있는 건 맞잖아. 이거 싹 갖다 녹이면은 금 덩어리가 나올까?